바로 시작해볼게. 삼각형의 무게중심이거든요. 이거는 좀 그 기하학적으로 좀 이해하시면 돼요. 삼각형의 무게중심에서 거기 이제 책에도 나왔지만 이런 삼각형이 존재한다 해볼게. 이런 삼각형. 좀 이제 좀 크게 그려봤는데 각 꼭지점을 A, B, C로 또 정해봤다. 자, 여기서 이제 어, 이 추가 작업이 좀 중요해요. 어떤 추가 작업이 있냐면 있잖아. 요 A라는 꼭지점 있잖아. A라는 꼭지점에서 맞은편 요 B, C에 어, 이등분되는 이렇게 선분을 딱 내려보세요. 이렇게. 그러면 이제 이 점을 중심으로 해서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아질 거예요. 맞죠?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제 B라는 꼭지점에서 이렇게 에이씨 대변에 이등분되는 또 이렇게 선분을 그어보세요. 그럼 마찬가지로 이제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을 거야. 그리고 이제 뭐 이걸 H라고 해볼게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 C라는 점에서 있잖아. C라는 점에서 어, 에이비 선분에 어, 이등분되는 이렇게 선분을 또 이렇게 그어볼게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G라는 점 중심에서 이게 이등분 되겠지. 그렇죠? 그럼 여기서 보시면 지금 어, 세 개의 지금 요 직선 있죠? 이 크로스에서 만나잖아. 요 크로스에서 만났을 때 요 교차점 있죠? 요 교차점 우리가 요 에이비씨 삼각형의 무게중심점이라고 해. 알겠니? 요 G를 이제 우리가 간단하게 이제 무게중심점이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. 자, 그래서 내가 지금 방금 얘기했던 요 G 있죠, G. 요 G는 잘 기억하셔야 돼. 요 G를 삼각형의 무게중심점에 이미 그 약속을 해서 G라는 그 문자를 써. 그래서 G는 잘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그 삼각형의 무게중심점에 이제 추가 어, 설명을 좀 해준 다음에 이런 성분이 있어. 요 교차점 있죠. 이게 지금 무게중심점인데 요 교차점을 중심으로 해서 이 길이 대 이 길이가 딱 정해졌어. 이거 딱 고정됐거든. 이게 어떻게 정했냐면 이게 이 대 일이야 이렇게. 괜찮니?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제 이 선분 볼게. 이 선분도 마찬가지로 요 점을 요 무게중심점을 중심해서 이 길이 대 이 길이 어, 어떻게 된다? 이것도 이 대 일이야 이렇게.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있잖아. 요 무게중심점 중심으로 요 선분도 마찬가지로 이 대 일로 내분이 돼. 그래서 이 케이 뭐, 아, G라고 이렇게 이 지 대 G 뭐 이런 식으로 내분이 된다는 거야. 이 대 일, 이 대 일, 이 대 일. 알겠지? 이렇게. 자, 그래서 이제 무게중심점은 이제 무게중심점을 중심으로 해서 선분이 이 대 일로 내분이 된다는 사실을 어, 추가적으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추가적인 사실도 이것도 좀 잘, 어, 알아두시면 좀 뭐 문제 풀 때 좀 편하거든? 자, 내가 이게 삼각형을 좀 비교해 볼게. 요 삼각형 있죠? A, B, G 삼각형 있지?
요 G는 무게중심점을 해서 그 다음에 아래 삼각형 있죠. 비엠지라는 삼각형 있지. 이 두 개 삼각형을 비교를 해볼게. 이 두 개 삼각형 비교했을 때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. 지금 요 삼각형, 요 삼각형의 이제 밑변을 확인해 보면 있잖아. 기울기가 같아. 방향이 같다는 거지, 그렇지? 방향이 같다는 건 뭐야? 결국에 내가 지금 방금 얘기했던 요 두 삼각형의 높이도 같다는 얘기지. 이거 이해되니? 그렇죠. 그럴 수밖에 없겠죠. 요 삼각형의 높이를 내가 대략적으로 이렇게 표기를 해볼게. 한 이 정도 되겠지. 높이는 수직이 이루는 선분이겠죠. 그죠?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삼각형의 높이도 마찬가지로 요 선분 기준에서 수직이 되는 요 선분의 길이가 되겠죠. 여기서 내가 지금 표시한 지금 이 길이하고 이 길이 있지. 이 길이하고 이 길이 비교해보자. 같아. 왜? 이 선분하고 이 선분 평행하잖아. 평행하기 때문에 높이도 같다는 거야. 그러면 요 삼각형의 넓이와 요 삼각형의 넓이가 지금 같다는 거지. 다시 얘기할게. 요 삼각형의 높이하고 요 삼각형의 높이가 지금 같다는 거지. 그러면 요 전체 우리가 넓이 구할 때 어떤 것만 어, 비교해주면 돼? 요 밑변의 길이만 비교해주면 되잖아. 맞지? 이게 이 대 일이라고 했잖아. 그러면 높이가 같으니까 요 삼각형의 넓이하고 요 삼각형의 넓이의 비도 어떻게 돼? 이 대 일이 된다는 거야. 이거 좀 이해되니? 근데 좀 헷갈리기 때문에 내가 좀 이거 얘기해볼게. 예를 들어서 이런 삼각형이 존재해. 이렇게. 그 다음에 또 이게 이런 삼각형이 존재하다 해볼게. 요 두 개를 내가 좀 비교해서 좀 이렇게 좀 얘기해 주려고. 뭐 이렇게 좀 얘기를 해보지 그냥. 이런 식으로 얘기해볼게. 이렇게. 지금 여기서 큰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 작은 삼각형을 해서 디에이치 이렇게 있다 해볼게. 자, 이 큰 삼각형하고 작은 삼각형은 지금 어떤 관계를 나타내냐면 여기 낀 각도가 지금 같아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이 선분하고 이 선분이 서로 평행하고요. 그 다음에 이 선분하고 이 선분하고 평행하죠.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각도, 이 각도 같다는 얘기지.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여기 낀 각도하고 여기 낀 각도 같지, 맞지? 그 다음에 여기 낀 각도 있지. 요 삼각형에서 요 세모에 해당되는 각도하고 작은 삼각형의 세모에 해당되는 각도가 공유하고 있지, 맞지? 결국에 요 삼각형, 요 삼각형 이루는 각도가 다 같지. 그렇다는 말은 뭐야? 요 삼각형, 요 삼각형은 서로 닮음이 된다는 거야. 닮음. 왜 갑자기 이걸 얘기했는지 좀 궁금할 텐데 이거는 이제 바로 이제 알게 될 거야. 그리고 이제 이런 특징이 있다 해볼게. 요 점하고 D라는 점하고 H점을 중심으로 해서 이 등분 됐다 해볼게. 이런 식으로. 자, 이 등분 됐다는 거야? 요 삼각형, 요 삼각형의 길이의 비는 어떻게 돼? 일 대 이가 된다는 거지. 일 대 이. 자, 그러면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해볼게. 요 큰 삼각형하고 작은 삼각형 서로 닮음이야. 그러면서 길이의 비가 일 대 이야. 그러면 넓이의 비는 어떻게 될까? 넓이의 비.
서로 닮음이지. 길이의 비 일 대 이지. 그치? 길이의 비 일 대 이야. 그래서 여기에 써볼게. 길이의 비가, 길이의 비가 정확히 이 대 일이 된다는 거죠. 그렇죠? 이 대 일, 이 대 일. 자, 그러면 이렇게 서로 닮음인 조건 하에서 길이의 비가 이 대 이잖아. 그럼 넓이의 비가 어떻게 되냐면은 살짝 바뀌어요. 이것도 좀 같이 알아두세요. 이것도 되게 중요하니까. 넓이의 비는 있잖아. 요거의 제곱이야. 그래서 이의 제곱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. 괜찮니? 사 대 일이 된다는 거야. 사 대 일이야. 이거. 내가 왜 갑자기 이걸 얘기했냐면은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길이의 비가 이 대 일이지. 넓이의 비도 이 대 일이잖아. 근데 이건 달라진다는 얘기야. 왜? 요건 닮음인데 요건 닮음이 아니잖아. 닮음이 아닐 때 높이가 같으니까 밑변의 길이의 비가 곧 넓이의 비가 되는데 이거는 다르죠. 그쵸? 이거는 서로 닮음이면서 길이의 비가 이 대 일이니까 넓이의 비는 각각의 제곱이 된다는 거야. 알겠니? 음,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. 여기서 넓이의 비가 왜 전체 제곱이 되는지에 대해서 내가 상세하게 좀 써볼게. 자, 여기서 길이를 이렇게 내가 설정해 볼게. 이거 일, 일이라고 설정해 볼게. 일, 일. 그 다음에 어떻게 설정하면 여기 낀 각도 있지. 여기 낀 각도를 내가 육십 도로 설정해 볼게. 그렇지? 각각의 이제 넓이를 좀 구해 본단 말이죠. 그래서 첫 번째는 삼각형 에이비씨 있죠. 에이비씨 삼각형의 넓이는 이렇게 됐고 이분의 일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전체 선분의 길이 이, 이 이렇게 되지? 요거 이, 이, 요거 이 맞지? 여기 끼인 각도 어떻게 육십 도잖아. 그래서 여기다 사인 육십 도로 곱하시면 되겠죠. 이렇게. 자, 그래서 이 비교 대상이 이제 아래에 있는 요 삼각형 있지? 비비에이치 있지? 이거 같은 경우에 또 계산해보면 이분의 일, 일 곱하기 일, 그 다음에 어떻게 돼? 사인 육십 도 이렇게 되잖아. 맞지? 자, 그럼 계산해본다? 계산해보면 이거 어떻게 되니? 이거 루트 삼 나오거든? 그 다음에 이거 계산해보면 이게 사분의 루트 삼 나오죠. 비교해보세요. 네 배잖아. 그래서 사 대 일이 된다는 거야. 실제 계산해보니까. 이 대 일이 아니잖아. 사 대 일이 된다는 거야. 자, 그래서 이걸 잘 기억해주세요. 두 개의 도형이 닮음이잖아. 두 개의 도형이 닮음일 때는 길이의 비가 이렇게 주어지잖아. 그럼 넓이의 비는 각각의 제곱이야. 알겠니? 이거 꼭 기억해주세요. 그러면 연장에서도 이런 것도 나와. 부피의 비도 나와. 부피의 비. 부피의 비. 부피의 비는 어떻게 될까? 부피의 비는 이것도 잘 기억해주세요. 넓이의 비는 제곱이지. 부피의 비는 세제곱이야. 그러니까 부피의 비는 이렇게 된다는 거야. 이의 세제곱 대 일의 세제곱 이렇게. 알겠지? 그래서 이제 계산하면 팔 대 일이 된다는 거지. 이렇게. 자, 그래서 이제 우리 이제 본래 이제 문제로 가볼게. 좀 약간 좀 길어지긴 했는데, 요 삼각형, 요 삼각형의 넓이의 비가 이 대 일이라고 했지? 그 이유는 높이가 같기 때문에. 높이가 같으니까 밑변의 길이의 비가 곧 넓이의 비가 된다는 거야. 자, 그래서 이렇게 한번 내가 표현해볼게. 요거 자체를, 요거 자체를 이에스라고 볼게. 그렇죠? 그러면 요 넓이는 어떻게 돼? 이게 S가 되지. 그치? 이 대 일이니까. 맞지? 자, 그 다음에 어떤 추가 작업을 할까 하면은 요 삼각형 보시죠? 요 삼각형, 요 삼각형 보세요. 지금 여기서 보시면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을 좀 비교를 좀 해보려고 그러는데, 우선은 이제 요 삼각형, 요 삼각형 비교해볼게. 요 삼각형, 요 삼각형 같은 경우에는 요 선분을 중심으로 해서 둘로 쪼개지지. 맞지? 이 이등분 됐다 했잖아. 밑변의 길이가. 이랑 이 같지? 그러면 이게 전체가 이에스라 했지? 그럼 이 선분을 기준으로 해서 어, 요 삼각형 넓이하고 요 삼각형 넓이가 같으니까 이게 S가 되고 이게 S가 되지. 괜찮지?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는 어떤 사실을 알 수 있어? 아, 요 삼각형 넓이하고 요 삼각형 넓이가 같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야. 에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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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같은 거야. 그 다음에 오른쪽 삼각형 볼게. 이 오른쪽 삼각형 같은 경우에도 이게 S면 이것도 S가 되겠지. 맞지? 그러니까 이 넓이하고 이 넓이가 같다는 거 이용해서 이 넓이하고 이 넓이 같은 거. 왜? 요 점을 중심으로 이등분 됐잖아. 그러니까 이 넓이하고 이 넓이 같은 거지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제 요 삼각형 봐도 알 수 있어요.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 비교해봐도 이게 이 대 일이잖아. 그럼 요 전체 넓이가 이것도 이게 S가 된다는 거 두 배지, 맞지? 두 배고 이 선분 기준으로도 이 등분 됐지. 그럼 이것도 에스에스 되지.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은 여기서 이걸 잘 기억해 주세요. 무게중심점에서 뭐를 잘 알아야 되냐면 무게중심점을 중심으로 해서 삼각형이 육 등분이 돼. 육 등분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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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래서 이제 각각이 이제 육 등분이 되는데 각각의 삼각형의 넓이가 다 같아. 이것도 같이 좀 알아두세요. 그 원리에 대해서는 내가 지금 방금 얘기했으니까. 그래서 이거를 완벽하게 이해하면 삼각형의 무게중심점은 어, 전체적으로 다 이제 어, 이해를 할 수 있으니까 어, 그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여기서 이제 추가 어, 공식이 있긴 해요. 추가 공식에 대해서 내가 좀 소개시켜 줄게. 이거는 뭐 어렵지 않으니까 그냥 잘 암기만 하시면 돼. 어떻게 암기하시면 되냐면 내가 이렇게 한번 써볼게. 이거 A, B, C, D, 그 다음에 E, F가 이렇게. 자, 여기서 지금 좌표값이 좀 설정됐지, 그렇지? 엑스와이 평면상에 좌표값이 설정됐으니까 이 좌표값을 이용해서 이 무게중심점의 좌표값을 알 수가 있어. 자, 무게중심 좌표값을 어떻게 되냐면 G라고 표현해서 삼분의 분모에다가 삼이 고정이다, 항상 무게중심점은. 그 다음에 각각의 그 좌표값 있죠? 각각의 좌표값을 다 더하시면 돼요, 이렇게. 알겠니? 그럼 내가 지금 표현한 건 이건 뭐야? 이거는 X좌표값이지. 그 오른쪽에는 Y좌표값을 그대로 계산하면 되잖아. 그렇죠? 똑같아. 삼분의 와이 원, 와이 투, 그 다음에 와이 쓰리 이렇게. 알겠지? 아, 그래서 세 개의 꼭지점의 좌표값이 이렇게 주어지잖아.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이렇게 이제 공식으로 이제 대입하면 된다. 이렇게. 잘 기억하시면 돼. 이거, 이거 암기 쉽지? 알겠지? 그래서 이거를 잘 기억하셔야지.